우리 군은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일월 이십사일까지 남항대교 하부 친수공간에 임시선별검사소를 설치해 운영하였습니다. 지역사회에 잠재된 감염원 조기 발견과 코로나십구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 운영된 임시선별검사소에서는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 역학적 연관성과 관계없이 원하는 사람 누구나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검사는 가장 정확한 검사기법으로 알려진 비인두도말 피씨알법을 원칙으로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군은 지속적으로 코로나십구 대응 방안을 모색하며 지역 확산 방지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우리 군은 지난 일월 이십이일 청학이동 일원에서 학수경로당 리모델링 공사를 완료하고 준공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 공사는 부산광역시 건축사회 및 부산도시공사의 마음의 나눔 사업, 건축사랑 재능기부 사업으로 추진되어 부산광역시 건축사회에서는 실시 설계를, 부산도시공사에서는 오천이백여만 원의 공사비를 지원하여 사십여일간의 공사 끝에 이 층 규모의 노후 경로당 건축 환경이 개선되었습니다. 이에 맞추어 영도구는 이 층에 실내 스포츠센터를 완공하여 일 층은 어르신 쉼터로, 이 층은 건강증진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앞으로 학수경로당은 지역 어르신들의 사랑방 및 건강한 노후 생활을 책임질 복합 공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군은 지난 일월 이십칠일 대통전수방 사업단 삼진이음과 함께 봉래일동 소재 창의산업공간에서 대통전수방 기술전수교육 칠 기 전수생 수료식 및 성과보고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지난 사 년 동안 진행했던 기술 전수교육 프로그램의 성과를 사업 관계자와 수료생이 함께 되짚어보고 공유하는 시간을 가진 뒤 코로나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삼 개월 동안 어묵 분야의 이론과 실습, 모의 창업 교육을 성실하게 이수한 칠 기 어묵 분야 교육생 다섯 명의 수료식이 이어졌습니다. 수료생들은 이를 기반으로 본격적인 창업을 준비할 예정입니다.